새누리당은 북한의 이러한 천인공노할 비인도적 도발 행위를 강력 규탄하며 평화수호와 남북관계 신뢰 구축을 위한 굳은 의지를 담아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북한은 이번 사태에 대해 즉각 사과하고 책임자를 처벌하며 재발 방지를 약속하라. 하나, 우리 군은 북한의 도발 행위에 대해 대한 단호하고 실효적인 대응 방안을 강구하라. 하나, 정부는 이번 사태의 실체를 명확히 인식하고 남북관계의 원칙을 고수하면서 북한이 책임있는 조치를 취하도록 총력을 기울여라. 새누리당은 이번 북한군이 자행한 반문명적 지뢰도발 행위를 거듭 강력히 규탄하며 한반도 평화와 튼튼한 안보를 위해 국민과 함께 혼신의 노력을 다할 것을 굳게 선언한다.